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 고백함으로 일월 삼일 수요일 신년특별 새벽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신 말씀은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부터 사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 신약성경 오십사 페이지에 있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부터 사십오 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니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시몬과 및 그와 함께 있는 자들이 예수의 뒤를 따라가 만나서 이르되 모든 사람이 주를 찾나이다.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시고 이에 온 갈릴리에 다니시며 그들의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고 또 귀신들을 내쫓으시더라. 한 나병 환자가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곧 나병이 그 사람에게서 떠나가고 깨끗하여 진지라. 곧 보내시며 엄히 경고하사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 마-, 아무 말도 하지 말고 가서 네 몸을 제사장에게 보이고 내가 깨끗하게 되었으니 모세가 명한 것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셨더라. 그러나 그 사람이 나가서 이 일을 많이 전파하여 널리 퍼지게 하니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는 드러나게 동네에 들어가지 못하시고 오직 바깥 한적한 곳에 계셨으나 사방에서 사람들이 그에게로 나오더라. 아멘. 저희는 지금 이천이십사 년 새해를 맞아 특별 새벽 기도회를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올 한 해 원하고 바라는 것들이 있을 텐데 그것들이 꼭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지금 이 특별 새벽 기도회를 통해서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꼭 응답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특별히 올 새해는 예수님을 따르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제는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는 삶을 산다고 할 때에 어떤 예수님을 따르는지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저 그런 예수님이 아니라 능력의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삶의 모든 지혜를 가르쳐 주시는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다. 사단의 유혹을 이겨내도록 인도하시고 그리스도인다운 온전한 삶을 살도록 이끌어 주시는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다. 모든 질병을 고쳐주시는 능력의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다. 우리가 예수님을 따른다고 할 때에 이러한 예수님의 모습을, 능력을 기억하면서 따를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올 한 해 예수님을 따르는 삶을 살아갈 때에 이 능력의 예수님을 따를 수 있기를, 그래서 예수님의 이 능력을 직접적으로 경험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주어진 본문을 통해서도 예수님을 따르는 삶이 어떤 것인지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요. 그 내용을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이 예수님을 따를 때에 우리가 꼭 본받아야 하는 그 모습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그 모범이 되는 모습이 있는데요. 그것은 다름 아닌 기도하는 모습입니다. 삼십오 절 보시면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이렇게 돼 있죠. 예수님께서는 새벽에 한적한 곳으로 가셔서 기도하셨다는 겁니다. 어, 새벽 기도가 어디서 왔는가? 이 근거가 되는 말씀이죠. 예수님은 새벽에 기도하셨습니다. 그것도 아직 밝기도 전에 새벽 미명에, 어두울, 주변이 어두울 때에 주님은 기도하셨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어, 모습 중에 아주 중요한 모습입니다. 예수님이 새벽에 기도한다. 이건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새벽에 기도한다라고 하는 것은 하루의 첫 시간을 하나님께 드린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과 먼저 대화하고 주어진 하루를 시작하겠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주어진 하루가 하나님의 것이다 라고 인정하는 의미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도우시지 아니하면 오늘 하루를 잘 살아낼 수 없다라는 고백의 의미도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새벽 기도의 의미입니다. 우리가 지금 드리는 이 새벽 기도에도 그런 의미가 있는 거죠. 특히 한 해를 시작하면서 신년 특별 새벽 기도회를 드리는 의미가 여기에 있습니다. 새해를 시작하는데 하나님과 먼저 대화하면서 시작하겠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주어진 이 이천이십사 년 새해가 하나님의 것이다라는 사실을 인정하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이 새해를 잘 살아내기를 원하는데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잘 살아낼 수 없다는 의미가 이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아마 이런 의미를 가지고 신년 특별 새벽 기도를 참석하고 있다 생각하는데요. 예, 혹 그렇지 않다면 이런 의미를 생각하면서 기도에 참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물론 예수님은 새벽뿐 아니라 다른 시간에도 기도를 하셨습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기도하셨습니다. 이 기본적으로 유대인들이 지키는 기도 시간에 기도하셨겠죠. 그리고 그 외에도 예수님은 기도하셨습니다. 새벽에도 기도했고요. 저녁에도 기도했고 밤이 새도록 기도를 하셨습니다. 따라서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은 이런 기도하는 사람을 본받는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한번 생각을 좀 해보시면 좋겠는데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죠. 예, 하나님의 아들이 그렇게 기도할 필요가 있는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철저하게 성육신한 모습으로 인간과 동일한 삶을 사셨는데요. 연약하고 나약하고 부족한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셨습니다. 사단의 유혹을 인간들처럼 받으면서 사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기도한 겁니다. 인간의 모습과 능력으로는 절대 감당할 수 없다라는 것을 잘 알고 계셨기에 예수님은 끊임없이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기도로 그들 하나님과 만나며 그의 삶을 살아갔다는 거죠. 예수님이 이런 삶을 사셨다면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가 그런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은 너무 당연한 일입니다. 지금 새벽 기도회를 드리는 여러분들, 예, 이 모습이 오늘 이번 특별 새벽 기도회만으로 그칠 것이 아니라 계속되어지기를 올 한 해 하나님과 끊임없이 만나면서 기도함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새해를 하루하루를 멋지게 잘 성공적으로 살아내고 주님의 도우심과 능력 안에서 잘 세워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 이것이 예수님을 따르는 삶의 한 부분이고요. 또 예수님을 따르는 삶을 산다는 게 뭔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능력을 드러내는 사는 삶을 사는 거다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삼십팔 절, 삼십구 절 말씀 보시면은요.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시고 이에 온 갈릴리에 다니시며 그들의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고 또 귀신들을 내쫓으시더라. 예, 무슨 말씀입니까? 예수님은 말씀을 전파하셨는데요. 그 말씀을 전파하는 일을 하기 위해서 이 세상에 왔다라고 분명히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말씀을 전하는 삶을 사셨습니다. 회당에서 가르치시고 더 나아가 그 말씀의 능력을 드러내는 삶을 사셨습니다. 이것도 예수님을 따르는 일 중에 아주 중요한 모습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을 따라야 되죠. 어떤 모습을 따라야 됩니까? 말씀을 전파하는 모습을 따라야 되겠죠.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세상에 전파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고요. 그리고 우리를, 어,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붙드시는 이 예수님의 능력을 드러내는 삶을 사는 것, 이것이 바로 예수님을 따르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꼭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올 새해 예수님을 따르는 삶을 살 텐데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삶을, 이 말씀 안에 담겨져 있는 능력을 드러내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고 꼭 그런 삶을 사는 새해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네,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한 가지 더, 어, 볼 수 있는 부분이 나오는데요. 이 사십 절 이하를 보시면은 예수님께서 어떤 나병 환자를 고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어떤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 와서 고쳐달라고 하고요. 그리고 예수님이 고쳐주는 내용이 나오는데, 여기에서 우리가 이 말씀을, 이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의 자세가 어떠해야 되는지, 예수님의 도움을 특별히 필요로 하는 사람이 어떤 자세로 예수님께 나가야 되는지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마음은 이런 이들을 향하여 어떤 마음을 가지고 계신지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예, 오늘 이 네, 사건을 보시면 예수님을 찾은 나병 환자의 자세가 어떻습니까? 이 사십 절에 구체적으로 나오는데요. 어떤 나병 환자가 예수께 다가와 무릎을 꿇고 애원했습니다. 선생님께서 원하기만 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해주실 수 있습니다. 예, 어떤 자세로 나왔습니까? 무릎을 꿇었죠. 예, 먼저 무릎을 꿇습니다. 경외감의 표현입니다. 이 존재를 인정한다는 거죠. 예수님의 존재를 인정한다는 거죠. 능력을 인정한다는 거죠. 무릎을 꿇는다는 건 그런 의미가 있죠. 이 나병 환자는 예수님께 나와서 그의 능력, 예수님의 능력을 인정하고 예수님을 경외감으로, 어, 바라봤습니다. 예, 이런 자세가 중요하죠. 예수님께 나아오는 자들, 예수님의 도움을 요청하는 자들은 그의 능력을 인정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를 경외함으로 바라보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이게 먼저 돼야 되겠죠. 그 다음에 뭐야, 뭐 했습니까? 애원했습니다. 간절함의 표현이죠. 예, 정말 낫고 싶은 마음으로 지금 예수님께 찾아온 거죠. 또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 이것은, 이 간절함은 예수님이 해결해 주실 것이라는 믿음의 표현도 되, 됩니다. 왜냐하면 믿지 않으면 애원하지 않겠죠. 이 지금 나병 환자는 예수님께서 고쳐주실 것이라고 믿었고 자기도 고쳐야만 하는 그런 간절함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 앞에 지금 애원하고 있는 겁니다. 네, 또 그런, 그렇게 하면서 무릎을 꿇고 애원하면서 뭐라고 이야기했는가? 선생님께서 원하시기만 하면, 이런 말로 먼저 시작을 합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지금 모든 권한을 누구에게 맡깁니까? 예수님께 맡기고 있습니다.
이것이 참 중요합니다. 예수님께 나아오는 자들, 예수님의 도움을 요청하는 자들의 꼭 갖춰야 되는 모습, 모든 권한을 예수님께 맡기는 거죠. 내가 원하는 대로 하려고 예수님을 억지로 조종하려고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고쳐주시는 분은 누굽니까? 예수님이죠. 예수님의 존재를 인정하고 주님의 뜻대로 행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는 거죠. 지금 이 나병 환자가 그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 이 주님을 따를 때에 이 자세가 참 중요합니다. 주님에게 도움을 요청할 때에 이 자세가 참 중요합니다. 주님의 존재를 인정하는 겁니다. 주님의 뜻대로 행하기를 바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주님의 발자취를 따르는 겁니다. 이게 잘못되면은요, 내 마음대로, 내 방법대로 그렇게 예수님을 조정하고 예수님이 그렇게 움직이도록 바라는 마음으로 도움을 요청하고 나온다면 그건 절대로 응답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원하시면 예수님의 뜻대로, 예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대로 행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원하시기만 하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예, 이런 요청을 하는 나병 환자를 예수님께서 어떻게 대해 주셨습니까? 사십일 절 말씀이죠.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는 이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예수님께서 그를 보시면서 불쌍히 여겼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아픔과 질병을 가진 이들을 불쌍히 여기십니다. 안타까이 여기십니다. 예, 그들을 고치기를 원하십니다. 이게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손을 내밀어 만지시며 고쳐주십니다. 우리가 예수님 앞에 어떤 필요들을 어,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우리를 어떻게 대하시냐, 예, 안타까이 보시면서 공감하시면서 사랑하시면서 고쳐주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그 주님 앞에 기꺼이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머뭇거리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나아가면 예수님이 좋아하실까? 고쳐주실까? 받아주실까? 그렇게 의, 걱정하지 말고 주님 앞에 그냥 안기시기를 바랍니다. 도움을 요청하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받으실 겁니다. 고쳐주실 겁니다. 품어주실 겁니다. 주님이 원하시면 일하고 주님을 인정하고 주님께 모든 걸 맡기는 그를 향해 주님께서는 원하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주님의 마음을, 예수님의 마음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낫게 하기를, 깨끗하게 하기를 바라십니다. 이 예수님의 마음을 헤아리고 이 예수님 앞에 나아가고 이 예수님을 따르고 이 예수님과 동행하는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기도하실 때에 예, 이 부분을 놓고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또 귀한 말씀으로 새해를 어떻게 보내야 할지 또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는데 특별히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모범대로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가는 삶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예수님의 능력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끊임없이 주님과 교제하고 주님의 도움을 요청하고 주님께서 도와주시는 능력을 경험하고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나아갈 때에 주님의 능력을 인정하고 주님의 뜻을 따르려고 하는 마음으로 나아가게 하시고 우리를 품으시고 용납하시고 낫기를 바라면서 안타까이 우리를 바라보시는 그 주님의 마음을 헤아리면서 그렇게 주님과 교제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새해 결단하는 기도 제목을 가지고 오늘 또 어, 개인적으로 기도할 때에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꼭 응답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해 주시리라 믿고 모든 말씀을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